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천칠백칠십구 페이지 사 번 이혼의 효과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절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사 번 이혼의 효과. 일 번 일반적인 효과. 이혼이 성립하려면 혼인이 해소되어 혼인에 의하여 생긴 효과는 모두 소멸한다. 이 번 혼인에 의하여 배우자와 혈족과에 생겼던 인척관계는 소멸한다. 삼 편 이혼한 부부는 재혼할 수 있다. 천칠백팔십 페이지 양가로 이 번 자에 대한 효과. 자의 신분. 부부 사이에 출생한 자는 그 부부가 이혼하였더라도 혼인 중에 출생자의 지위를 잃지 않는다. 반가로 이번에 자의 양육 문제. 이혼하는 경우에 그 자의 양육에 관한 사항은 부모의 협의에 의하여 정한다. 그런데 그 협의는 반드시 동그라미 이 번 양육자의 결정, 동그라미 이 번 양육비용의 부담, 삼 번 면접교섭권의 행사 여부 및 그 방법이 포함되어야 한다. 한편 자의 양육에 관한 부모의 협의가 자의 복리에 반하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보정을 명하거나 직권으로 그 자의 의사 연령과 부모의 재산 상황, 그 밖의 사항을 참작하여 양육에 필요한 사항을 정한다. 그리고 양육에 관한 사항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거나 협의가 협의할 수 없는 때에는 가정법원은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청구에 따라 이에 관하여 결정하며, 이 경우에 가정법원은 팔백삼십칠 조 제삼 항의 사정을 참작하여야 한다. 양육사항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양육자의 결정인데, 보통은 부모 중 일방을 양육자로 정하거나 부모 쌍방이나 제삼자에게 양육사항을 부담시킬 수도 있다. 양육자로 지정된 자는 자의 양육, 교육, 양육, 교육에 필요한 거소 지정, 부당하게 옥류하는 자에 대한 인도 청구 내지 방해배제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양육비의 부담은 양육자의 의무가 아니다. 오히려 양육하지 않은 부 또는 모가 양육자에 대하여 양육비의 지급 의무가 있는 것이다. 다만 당사자의 협정이나 가정법원의 결정에 반하여 양육한 경우 또는 부모 일방에 의한 양육이 그 양육자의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거나 자녀의 이익을 위하여 도움이 되지 않거나 그 양육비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는 것이 오히려 형평에 어긋나게 되는 경우 등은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것, 있는 경우에는 양육하지 않는 경우 부 또는 모에게 양육비의 지급 의무가 없다고 할 것이다. 그리고 양육자에게 수입이 있는 경우에는 그에게 양육비 일부를 부담하게 하는 것이 반드시 부당하다고 할 수는 없다. 한편 부모 중 어느 일방이 양육을 하게 된 경우에 과거의 양육비도 청구할 수 있는지에 관하여 판례는 과거에는 부정하였으나 그 후에 판례를 변경하여 현재는 이를 인정하고 있다. 판례에 의하면 이혼한 부부 사이에서 자에 대한 양육비의 지급을 구할 권리, 즉 양육비 채권은 당사자의 협의 또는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인 청구권의 내용과 범위가 확정되기 전에는 추상적인 청구권에 불과하여 상계할 수 없지만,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인 청구권의 내용과 범위가 확정된 후에 양육비 채권 중 이미 이행기가 도달하는 것은 독립하여 처분이 가능하고 포기, 양도 또는 상계의 자동 채권으로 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한다. 그리고 당사자의 협의 또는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인 지급 청구권으로 천칠백팔십일 페이지. 성립하기 전에는 과거의 양육비에 관한 권리는 양육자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채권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고, 따라서 그것에 대하여는 소멸시효가 진행할 여지가 없다고 한다. 판례. 어떠한 사정으로 인하여 부모 중 어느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게 된 경우에 그와 같은 일방에 의한 양육이 그 양육자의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라거나 자녀의 이익을 위하여 도움이 되지 아니하거나 양육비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는 것이 오히려 형평에 어긋나게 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양육하는 일방은 상대방에 대하여 현재 및 장래에 있어서 양육비 중 적정 금액의 부담에 청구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부모의 자녀 양육 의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녀의 출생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므로 과거의 양육비에 대하여도 상대방이 분담함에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비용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다만 한쪽의 양육자가 양육비를 청구하기 전에 과거의 양육비 모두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게 되면 상대방은 예상하지 못하였던 양육비를 일시에 부담하게 되어 지나치고 가혹하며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형평의 원칙에 어긋날 수도 있으므로 이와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행 청구 이후의 양육비와 동일한 기준을 정할 필요가 없고, 부모 중 한쪽이 양육비를 양육하게 된 경우에 그에 소요된 비용의 액수, 그 상대방이 부양 의무를 인식할 것인지 여부와 그 시기, 그것이 양육에 소요된 통상의 생활비인지 아니면 이대적이고 불가피하게 소요된 타에게 특별한 비용인지 여부와 당사자들의 재산 상황이나 경제적 능력과 부담의 형평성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적절하다고 인정되는 분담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고 볼 것이다. 양가로 니은 양육자 지정 청구를 하면서 양육자로 지정되는 경우에 지급받은 양육비의 액수와 그 채무 명의를 미리 확정하여 둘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양육자 지정 청구와 함께 장래 이행을 청구하는 수로서 양육비 지급 청구를 동시에 할 수 있다. 양가로 디귿 개정된 민법 사 조에 의하여 성년에 이르는 연령이 종전 이십 세에서 십구 세로 변경되었으므로 위법 시행 이전에 장래 양육비 지급을 명하는 재판이 확정되었더라도 위법 시행 당시 사건 본인이 아직 성년에 도달하지 아니한 이상 양육비 종료 시점은 개정된 민법 규정에 따라 사건 본인이 십구 세에 이르기 전날로 봄이 타당하다. 양육비 이행 확보의 방법. 가사소송법과 양육비 이행 확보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은 양육비의 효율적인 이행 확보 방법을 규정하고 있다. 그 자세한 규정은 친족법 제칠십칠 번 양가로다. 가정법원은 아, 양가로 가부터 밑줄을 쳐야겠네요. 양가로나 가정법원은 자해복리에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부, 모, 자 및 검사의 청구 또는 직권으로 자해 양육에 관한 사항을 변경하거나 다른 적당한 처분을 할 수 있다. 양육에 관한 사항의 변경은 그 사항이 당사자의 협의에 의하여 정해진 경우와 가정법원의 조정이나 천칠백팔십이 페이지 심판에 의하여 정해진 경우 모두에 대하여 할 수 있고, 또한 어느 정도이든 당초 협의 또는 결정 후에 특별한 사정이 있는 때뿐만 아니라 이전에 정해진 사항이 부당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도 변경할 수 있다. 한편 판례는 양육비에 관한 협정이 이루어진 후에 협정이 되지 않을 것을 전제로 양육비의 부담에 관한 심판을 구하는 경우에 그 청구는 양육에 관한 사항 중 양육비 부담 부분의 변경을 구하는 규시로 볼 것이라고 한다. 양가로 같아. 양육에 관한 사항이 결정 또는 변경되거나 기타 처분이 있더라도 그 밖에 부모의 권리, 의무에는 변경이 생기지 않는다. 그리하여 부양의무, 상속권도 존속하고 미성년자인 자가 혼인한 때에는 동의권도 가진다. 그리고 이혼 후 양육권을 가지지 못하고 친권자로 된 부 또는 모는 양육 이외의 부분에 대하여 친권을 행사할 수 있다. 양가로라. 이상의 양육에 관한 사항은 협의 이혼에 관한 것이나 이는 재판상 이혼의 경우에도 준용된다. 반가로 삼 번 친권자의 결정.
부모가 이혼하면 공동친권 행사가 어렵게 되어 친권자를 정할 것이 필요하다. 이에 대하여 민법이 규정한 것을 보면 협의이혼의 경우에는 부모의 협의로 친권자를 정하되 협의를 할 수 없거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가정법원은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청구에 따라 친권자를 지정하여야 한다. 다만 부모의 협의가 자의 복리에 반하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보정을 명하거나 직권으로 친권자를 정한다. 그에 비하여 재판상 이혼의 경우에는 가정법원이 직권으로 친권자를 정한다. 그리고 판례는 재판상 이혼의 경우 당사자의 청구가 없다 하더라도 법원은 직권으로 미성년자인 자녀에 대한 친권자 및 양육자를 정하여야 하며, 따라서 법원이 이혼 판결을 선고하면서 미성년자인 자녀에 대한 친권자 및 양육자를 정하지 않았다면 재판의 누락이 있는 것이라고 한다. 한편 일단 친권자가 정하여졌더라도 가정법원은 자의 복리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자의 사촌 이내의 친족의 청구에 의하여 정하여진 친권자를 다른 일방으로 변경할 수 있다. 친권자의 변경과 결정과 변경에는 조정 전치주의가 적용된다. 민법은 친권과 양육권을 별개의 조항에서 정하므로 친권과 양육권이 분리되어 구속될 수 있다. 양 반가로 사 번의 면접교섭권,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면접교섭권. 사 번의 면접교섭권, 의의와 성질. 면접교섭권은 친권자나 양육자가 아니어서 미성년자를 보호 양육하지 않는 부또는 모와 그 자가 상호간에 직접 만나거나 전화, 편지 등을 통하여 접촉할 수 있는 권리이며 방문권이라고도 한다. 면접교섭권의 성질에 관하여 이천칠 년 민법 개정 전에는 부모의 고유권이라는 견해와 네, 학설이 나오네요. 학설 표시하겠습니다. 천칠백팔십삼 페이지 견해, 부모의 의무에 동시에 권리라는 견해, 부모와 자녀의 권리라는 견해가 대립되었다. 그런데 이천칠 년 개정 후에는 면접교섭권은 부모의 권리임과 동시에 자녀의 권리라는 데 일치하고 있다. 법이 개정됐으니까요. 법이 개정돼서 명문의 조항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렇습니다.
민법의 법문에 비추어보나 자의 복리에 의해서도 부모와 자의 권리라고 하는 현재의 통설이 타당하다. 또한 절대권이고 일신전속권이어서 양도할 수 없으므로 영속적인 성질을 가지는 것이어서 포기할 수 없다. 민법은 면접교섭권을 협의 이혼에 관하여 규정하고 이를 재판상 이혼의 경우에 준용한다. 그리고 가사소송법은 동조를 혼인의 취소 또는 인지에 의하여 부모 중 일방의 친권자가 되는 경우에 준용한다. 그 밖에 그 규정은 사실혼 해소의 경우에도 유추 적용되어야 한다. 양가로 나의 내용. 민법은 자를 직접 양육하지 아니하는 부모 일방과 자는 상호 면접교섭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고 할 뿐 면접교섭의 행사 방법과 범위에 관하여는 그 결정 방식도 구체적인 내용도 규정하고 있지 않다. 그러한 상황에서 통설은 면접교섭권에 관한 팔백삼십칠 조의 일을 양육에 관한 팔백삼십칠 조의 특별규정으로 보고 결정 방식에 대해서도 팔백삼십칠 조를 유추 적용하여 부모의 협의로 그 행사 방법과 범위를 정하고 협의가 되지 않거나 협의할 수 없는 때에는 가정법원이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청구에 의하여 이를 정할 것이라고 한다. 면접교섭권은 양육권과 조화되는 범위 안에서만 인정되어야 한다. 면접교섭권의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면접, 서신교환, 통화, 선물교환, 방학이나 휴가 중 일정 기간 체류 등이 있다. 양가로다 제한과 배제. 가정법원은 자의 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때에 당사자의 청구 또는 직권에 의하여 면접교섭을 제한하거나 배제할 수 있다. 양가로라 침해에 대한 구제. 자와의 면접교섭 허용여부를 이행하여야 할 사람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일정한 기간 내에 그 의무를 이행할 것을 명할 수 있고, 정당한 이유 없이 이 명령을 위반한 경우에는 직권으로 또는 권리자의 신청에 의하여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 그러나 의무자를 삼십 일 범위 내에 감치에 처할 수 있다는 규정은 여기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지금 본 것이 이혼의 효과에서 일 번이 일반적인 거, 이 번이 자에 대한 효과입니다. 자의 신분, 자의 양육 문제, 면접 교섭권 봤고요. 잠깐 쉬었다가 재산 관련해서 보겠습니다.